자, 궁합을 봐나갈 때, 참 이게 참, 예, 궁합을 간단하게 봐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대한민국에 누가 와서 궁합 묻더라도, 예, 나쁘다고 말해라 이거죠. 궁합은. <laughs> 예, 예. 그러니까 궁합이라고 예, 나쁘다 이거예요. 나쁘다. 이 나쁘다라고 하는 그 논리가 뭐냐? 그러니까 고정, 우리가 대부분 우리 궁합이 어떤 고정된 관계로 생각하죠, 그죠? 고정된 어떤 관계라고 생각하는데, 이 고정된 관계도 결국 뭐냐면 시간적인 요소에 의해서 변한다, 이거예요. 시간에서 변화한다. 예, 시간이라는 함수에 의해서 계속 변하는 거니까 영원히 사이 좋은 거 이런 게 없다니까요. 대자연에는. 이게 아무리 서로 좋은 것도 뭐냐면은 회자, 회, 모인 것은 반드시 정리한다, 그죠? 이게 대자연의 법칙이잖아요, 그죠? 궁합이 좋으면 결국 뭐냐? 그 회, 회했을 때, 그죠? 회자. 모였을 때 결국 어떻게 한다고요? 예, 요때는 서로 좀 조화력이 많다가 결국은 땅이 뭐예요? 정해져 있다, 이별이 정해져 있다는 거잖아요. 그죠? 이별이 정해져 있다. 예. 이게 놈자자인지 회자 정리다, 그죠? 예, 회자 정리 맞습니까? 예, 하여튼 예, 만난 놈은 반드시 헤어지는, 이것이 대자연 운동이기 때문에 만났을 때 아무리 궁합 좋다 하더라도 궁합이 좋기 때문에 결국 떨어져 있어야 된다, 이거죠. 이렇게 사랑도 밤새도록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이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잘 맞다 하더라도 어떻다고요? 반드시 이 회자 정리의 논리에 갇혀 살고 있다. 만물은. 그래서 이제 이, 이, 이것을 먼저 우리가 대전제로 우리가, 어, 만물의 운동 속에, 예, 접어놔야 된다는 거죠. 만물 운동 속에. 그죠? 만물의 운동이 어떻게 한다고요? 어, 이러하다면 궁합을 간단하게 봐주는 방법, 물으러 오면 궁합 어떻습니까? 아, 궁합 안 좋다. <laughs> 둘이 잘 지내는데 이러면서 어, 막 두고 보면 안다. 막 언젠간 헤어진다. <laughs> 언젠간 헤어지잖아요. 그죠? 그래서 궁합이라고 하는 것도 어떻게 해요? 예, 이렇게 순환성 속에서 있는데 어느 측면, 어느 측면을 읽어나가느냐, 시간 속에서 어, 측면 읽어나가는 데 따라서 아무렇게나 말해도 맞다 이거예요. 사실은. 그 뒤에 가면은 제가 저, 뭐 저 앞에 이야기했지만 아무렇게나 말해도 맞다 이거예요. 예. 그리고 틀리다고 한다면 전부 다 틀리고. 그죠? 이게 결국 뭐냐면 결국 변화하고 있는 어떤 운동성에서 결국 누구나 다 이 상승주기와 하강주기 다 경험한다 이거예요.